우리 주자는 과연 누구인가? 춤을 이용한 절대 무고 같기도.
기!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도에서 저희 화약이 빵 터져야 되거든요. 이건 놀래킨 것도 아닌가 우리가 놀란 것도 아니에요. 이건 놀래킨 것도 아니고 우리가 놀란 것도 아니에요. 애매하다. 깜짝이야.
깜짝 놀랐습니다.
아이고야.
사부님, 근데 뭐 같기도 연습 안 하고 또 글러브를 끼고 계십니까? 야구예요?
오늘은 같기도 스포츠에 대해서 배워보겠다.
오, 스포츠!
야구에 있어서 마구를 보여주겠다.
마구요?
내가 공을 던지면 다섯 명은 나자빠질 것이야.
어, 조심하세요.
위험하니까.
예! 야!
이건 야구도 아니고 폭죽도 아니에요. 이거 웃는 것도 아니고 비웃는 것도 아니에요. 애매하다. 애매해.
사부님, 저도 이 같기도 스포츠를 준비했습니다.
아, 그래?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 이건 테니스 아니냐?
여기는 케이비에스 체험 삼연장. 이건 테니스도 아니고 조영남도 아니에요. 아, 테니스도 아니고 조영남도 아니야.
대단하다,
상구야. 사부님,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
어? 이건? 헛! 헛!
아니, 이건 역도 아니냐?
이건 역도도 아니고 정준하도 아니에요. 이건 역도도 아니고 정준하도 아니에요.
이쪽으로 오세요.
어!
이거 이거 아주 뭐 같기도를 아주 남발을 하시는구만. 넌 하수야.
왜?
내 진정한 스포츠 같기도가 뭔지 보여주겠어. 어이? 스포츠 같기도의 최고봉 야구다. 쌍둥아. 눈치, 눈치 안 채게 잘 알아.
야구? 뒷북을 치다니.
깜짝 놀랄 것이다. <laughs> 야구다!
여기서 요 폭죽이 나오겠지?
어! 야구도 아니고 방구도 아니야. 야구도 아니고 방구도 아니야. 야구도 아니고 방구도 아니야.
이런 삼류개그맨!
아! 이건 넘어진 것도 아니고 카노도 아니야. 넘어진 것도 아니고 카노도 아니야. 넘어진 것도 아니고 카노도 아니야.
대단하다.
대단하다.
적이지만 훌륭하다.
진정한 같기도의 블로킹 공격이다. 어때, 인규야? 나에게 이런 기술을 배우고 싶지 않나? 넌 충분히 나의 제자가 될 수가 있는데.
해. 건물주인 어림없다!
어! 감히 내 제자들 앞에서 나의 뺨을 때리느냐?
난 싸대기를 때렸지만 뺨을 때린 건 아니야. 난 싸대기를 때렸지만 뺨을 때린 건 아니야.
야이 건방진 녀석, 가만두지 않겠다.
숨을 쉴 수가 없다.
난 너의 목을 졸랐지만 숨을 못 쉬게 한 건 아니야. 난 너의 목을 졸랐지만 숨을 못 쉬게 한 건 아니야.
안 되겠다.
어, 공격이야.
인규야, 내가 총으로 도와줄게.
한번 당해봐, 이 자식아.
빵, 빵, 단팥빵, 크림빵.
나는 나는 개 나는 개그맨이지만 그렇게 웃긴 건 아니야.
너 정답이다! 안 되겠다! 쌍둥아 보여줘라!
뭐야, 사모님?
스포츠 같기도의 하이라이트! 보여줘라!
아, 스포츠 하이라이트.
오! 오!
오,
오! 오, 수영이다! 수영! 오! 오! 오, 배구다!
배구.
오!
오, 봅슬레이다!
오! 오! 오!
오, 레슬 레슬
레슬링! 어이, 뭐지? 어, 펜싱이다!
어, 맞아 맞아 맞아.
오! 오! 어, 탁구다, 탁구, 탁구! 어, 뭐지? 어, 오!
컬레 컬레.
오! 오! 사격이다!
오,
어, 승마다! 승마! 승마다!
어, 승마. 어,
이건 뭐지?
아니 뭐야?
이건 승마도 아니고 회전목마도 아니야. 이건 승마도 아니고 회전목마도 아니야. 이건 특별 출연도 아니고 보조 출연도 아니야.
안 되겠다.
사모님 어떻게 하시...
같기도 필살기를 보여주지.
아니! 아니!
이건 유승준도 아니고 바지 내린 것도 아니야. 이건 유승준도 아니고 바지 내린 것도 아니야. 이건 유승준도 아니고 바지 내린 것도.
이거 온 가족이 보는 저녁 시간대 뭐야 이게! 뭐야! 뭐야 이게! 이 녀석 진정한 춤이 뭔가 보... 뭔가 보여주겠다. 음악 큐!
어?
오! 아니!
아니 마이클 잭슨.
이건 마이클 잭슨도 아니고 오줌 마려운 것도 아니야. 마이클 잭슨 오줌, 오줌 마려운 것도 아니야. 마이클 잭슨도 아니고 오줌 마려운 것도 아니야.